LED 바투광기는 경관 조명을 연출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이 기술은 LED 조명을 이용하여 경관을 아름답게 밝혀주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먼저 LED 바투광기를 이용한 경관 조명의 장점은 다양한 색상과 조명 효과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LED 바투광기는 다양한 색상을 지원하며 조명의 세기와 강도를 조절하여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LED 조명의 에너지 효율이 좋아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으며 긴 수명을 가지고 있어 유지 보수 비용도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LED 바투광기를 사용하는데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무 강한 조명을 사용하면 주변 환경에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올바른 색상과 조명 효과를 선택해야 원하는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LED 바투광기를 시공하는 방법은 주변 환경과 디자인에 맞게 조명을 배치해야 합니다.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여 일관성 있는 조명 효과를 만들어야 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LED 바투광기를 사용한 설치 사례는 다양한 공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도로나 공원, 건물 외벽 등 다양한 장소에서 LED 바투광기를 이용한 경관 조명을 적용하여 아름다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